안녕하세요. 지식계여 한류를 꿈꿔라의 김성윤입니다. 지난 동영상에서 남성의 성관계 특징으로 여성에게 먼저 들이댄다, 사정지향적이다, 여성보다 성급해도 너무 성급하게 진도를 빼기를 원한다, 전희도 필요 없다, 후희도 필요 없다, 멀티 오르가즘을 느끼지는 못하지만 최대 하루 정도의 불응기를 지나면 다른 성관계를 통해 자신의 자식을 퍼뜨릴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이를 비유적으로 로켓형 오르가즘과 성관계라고 했죠. 반면 여성의 성관계 특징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여성은 성관계에서 수동적입니다. 둘째, 여성은 성관계에서 조심스럽고 신중합니다. 셋째, 남성과 달리 여성은 사정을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넷째, 사정지향적인 남성과 달리 여성은 사랑지향적입니다. 사정의 정자와 사랑의 랑자 한 글자 차이지만 그 간극은 매우 큽니다. 다섯째, 여러 상대와의 넓은 성관계를 추구하는 남성과 달리 여성은 한 상대와 깊은 관계를 원합니다. 미국의 30대 대통령인 캘빈 쿨리지의 이름에서 유래된 쿨리지 효과는 새로운 상대를 찾으려는 남성의 성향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는 포유류 수컷이 기존의 성관계를 가진 암컷보다 갖지 않은 새로운 암컷에 더 큰 성적 관심을 갖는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황소는 새로운 암컷이 나타날 때만 짝짓기 한다고 합니다. 이런 성향의 반대편에 여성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섯째, 남성과 달리 여성은 전희가 필요합니다. 모든 조건이 잘 맞았을 때 여성이 오르가즘에 도달하기 전까지 보통 15분에서 20분이 걸립니다. 전희가 적어도 10분, 성교 시간은 약 7분 정도 필요합니다. 물론 예외적으로 전희 없이 3분 안에 도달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일곱 번째, 여성은 후희도 필요합니다. 아무리 몸이 다 폭발해서 사방으로 사라지는 오르가즘을 느꼈어도 후희가 없이 불안누워 자는 남성을 보면 여성은 사랑을 의심하고 불쾌해합니다.
이런 여성의 성관계에서의 특성은 지난 동영상에서 남성의 성관계를 로켓형에 비유했듯 같은 비유를 들면 왜 그런지 쉽게 이해될 수 있습니다. 오르가즘은 성욕에서 나왔습니다. 성욕이 없다면 오르가즘은 불가능하겠죠. 그리고 성욕은 후대 삶의 욕망에서 나왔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후대 삶의 욕망은 영원히 완전히 안전하게 살려는 욕망인 영욕에서 나왔습니다. 이 영욕이란 욕망은 인간의 모든 행동의 에너지와 방향을 만들어내는 중심입니다. 즉, 오르가즘과 성관계는 영원히 살려는 욕망인 영욕에 턱없는 100년도 안 되는 당대 삶의 욕망을 자식을 통해 벗어나기 위한 후대 삶의 욕망에서 나왔습니다. 그리고 후대 삶의 욕망의 성욕의 충족을 이룰 때 느끼는 것이 바로 오르가즘입니다. 당대 삶을 아무리 뛰어도 벗어날 수 없는 대기권에 비유했죠. 이를 벗어나기 위해서는 아폴로 11호와 같은 우주 비행선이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 대기권을 벗어나기 위해 초속 11.2km 이상의 속도가 필요하고 이를 위해 엄청난 양의 연료 탱크를 가진 로켓이 필요하다고요. 이 로켓의 역할을 담당하는 것이 사정을 하는 남성입니다. 그러면 여성은 어떤 역할을 할까요? 힘쓸 일을 안 해도 임신이 된 여성은 하는 일이 없을까요? 아닙니다. 이를 여성의 성관계의 특성을 통해 알아보죠. 여성의 첫 번째 특징인 성관계의 능동적인 남성과 달리 여성이 수동적인 이유는 여성은 후대 삶의 욕망을 충족하는데 남성과 달리 사정할 필요가 없기 때문입니다. 즉, 100년도 안 되는 당대 삶의 대기권을 벗어나기 위한 우주 비행선에서 세 가지가 필요합니다. 대기권을 탈출케 하는 로켓, 그리고 로켓에 실려 영원이란 우주로 가기 위해 다음 세대로 가는 우주선, 그리고 이번 우주 비행의 목적인 다음 세대에 안착시킬 자식인 우주 비행사가 이 세 가지 요소입니다. 남성이 당대 삶의 대기권을 벗어나기 위한 사정을 위해 격렬한 피스톤 운동을 하면 여성은 당대 삶의 대기권을 벗어나 자식을 다음 세대로 보냅니다. 마치 로켓이 우주선을 대기권 밖으로 보내면 우주선이 달에 우주 비행사를 보내듯이요.
육체적으로 대기권을 벗어나는데 여성이 담당해야 할 일은 없습니다. 그래서 육체적으로 수동적입니다. 여성이 신중하고 조심스러워하며 사랑지향적인 성향이 있으면서 새로운 이성의 성적 관심을 갖기보다 믿을 만한 한 명의 남성의 옆에 머물려고 하는 이런 세 가지 여성의 성향은 후대 삶의 욕망의 성욕을 충족하는데 페니스와 벌바 등의 남녀 성기간의 차이로 인한 것입니다. 즉, 남성의 정자 전략과 다른 여성의 난자 전략에 기인한 것입니다. 난자는 한 달에 수없이 많이 생산되는 정자와 달리 한 달에 한 개만 생산됩니다. 그리고 임신이 될 경우 꼼짝없이 10달 이상 이를 책임져야 합니다. 위의 여성의 세 가지 특징은 후대 삶의 욕망의 충족에서의 여성의 이와 같은 제약이 낳은 결과입니다. 다섯 번째 전이와 여섯 번째 후위는 여성에게 매우 중요한 부분임에도 남성이 잘 모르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이 부분이 왜 필요한지는 다음 영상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